자, 잠시, 잠시만요.
형 나 이제 곧 있으면 군대가 잘 다녀오라고 해줘.
<laughs> 아, 미안해. 나 지금 누구랑 카톡 중이라서.
방치 플레이 오화.
말 걸지 마봐. 아, 말 걸지 마봐! 개새끼들 말 걸지 마! 아, 말 걸지 마, 씨발. 너 말 걸지 말랬지?
악녀님 바쁘시답니다. 채팅 멈추시고 다 나가주세요.
아니에요. 아, 얘들아. 나 진짜 아니야. 나가지 마봐. 나 고민 있어. 내 말 좀 들어봐봐.
아빠 오백알.
아니야! 아, 기다려봐. 나, 나, 나에게 십 분만 줘. 기다려봐.
와나나님 방송 잘못 들어왔나요? 존재감 무엇?
가장 족같아서 좋대.
우리끼리 놀고 있을 테니 악녀는 나가 있어.
저 나가 있을게요. 다, 다 재밌게 놀세요, 씨발. 아, 노래 틀어줄게. 아, 기다려봐. 노래 잠깐만, 조금만 틀어줄게. 아, 씨, 야오, 정말. 제, 아, 이거 좀 듣고 계세요. 진우한테 전화 왔었네? 잠, 잠시만요.
밥을 먹은 게 아니고 마신 건가요?
어, 잠시만요. 진우한테 전화 왔었네? 뭐야, 여보세요?
늦었어.
어? <laughs>
늦었어.
뭔데?
지금 웃음이 나와?
아, 죄송합니다.
지금 내 연락 안 받아놓고 웃음이 나와?
아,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엑스스플릿이 켜지면 디코가 지 맘대로 막 알람을 꺼버리더라고요.
그래? 그렇구나.
아이,
계속해봐.
아이, 진짜, 진짜 제가, 제가 엑스스플릿을 키면 막 지, 디코가 지 멋대로 막 그냥 알람을 막 다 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예, 예?
음, 그래서? 그래서?
죄송합니다.
음,
예, 예, 왜, 예?
잘못했지? 잘못했지?
네.
그치?
왜 전화하셨, 예?
잘못했지? 어?
예?
어?
네?
어.
예.
아니,
네.
그래서 내 생일 선물은?
어, 생일이세요?
아, 아니?
<laughs> 미친놈인가? <laughs> 그래서, 그래서 내 생일 선물은?
<laughs> 생일이세요?
<laughs> 어, 네.
예?
<laughs> 저 유월 일일이 생일인데. 저 오늘 방송 킬 때도 방송 제목도 세, 생일, 생일 축하해 예은아였거든요?
세상 이기적으로 사시네요. 두 번 태어나시고 예쁘세요?
아!
뭐 지저스시냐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 왜 전화하셨냐고요?
아, 뭐, 정확히 삼 일 만에 다시 태어나신 거 아니세요, 지금?
<laughs> 어, 그러네요. 아, 그래서 왜 전화하셨냐고요?
그냥 요즘 연락, 연락이 안 된 것 같아가지고 잘 지내나 안부차 연락드렸는데요.
무슨 소리예요? 우리 저, <laughs> 제 생일날도 연락 주셨잖아요.
쉿, 그건 비방이었기 때문에.
<laughs> 아!
죄송한데 공과 사를 확실히 구분해야 돼가지고 공적인 자리에서도 저희가 연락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는 걸 사람들에게 비춰줘야 되지 않을까요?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리 사람들에게 저희가 사적으로 연락을 하고 친-, 친하게 지낸다고 한들 공적으로 연락 안 하면 악녀님이랑 싸웠나요 얘기밖에 더 안 나옵니다.
어, 맞아요!
안 나오거든요.
어, 맞아요!
네.
저, 저 진우님이랑 한, 합방 한참 하고서는, 진우님이랑 합방 안 하고서는 그 사람들이 다 진우님이랑 싸우셨나요? 진우님과 무슨 일이 있었던가요? <laughs> 템템버리님과 드디어 갈라선 건가요? 막 이런 질문 진짜 많았어요.
제가 사적으로 연락을 드리는 것과 공적으로 한 번씩 연락을 드려야 되는 것은 다르기 때문에, 네, 제가 또 그런, 그런 논란을 잠재워야 하기 때문에
아, 예, 예. 감사합니다.
한번 재우러 왔습니다.
아, 네, 드디어, 드디어 그, 저, 감, 드디어 해명이 됐네.
하지만 너무 잠재우니까 재미없네요.
예.
저희 싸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맞습니다, 여러분. 저희, 저희 싸웠습니다. <laughs> 아, 귀여워.
어서야, 이것만 계속 쳐다보고 있어.
어쩜 저렇게 예쁘냐.
먹고 싶어?
저 키보드 위에 누워있는 거야? 난 키보드 누워 위에 오면은, 저리 가!
형 치즈버거가 아니라 찝찝파티를 해버리잖아.
이래. 진짜 너무 웃긴데. 우리는 키보드 위에 누우면은 저는 저리 가! 이래요. 그러면은, 조원, 그, 걔도 막 딱 째려보더니, 존나 승질이랑 승질은 다 내고서 감. 존나 어이없이. 제 무릎 위에 올라가. 그래서 내가, 아, 저리 가! 아, 저리 가! 나 무거워! 하잖아요? 그러면은, 나 쳐다보더니, 발톱 세워가지고 허벅지 푹 누르고서는 내려가더라고. 개새끼 어이없음, 진짜, 씨발. 아니, 그, 뭐야, 갑자기 생각났는데, 아니, 그, 이거 말해도 되나? 이거, 이거, <laughs> 이게 투보가, 아니, 투보랑, 투보랑 이제 다른 친구들이랑 통화, 디스코드 통화 중이었어. 근데 막, 김치, 김치 씹는 소리가 나는 거야, 막, 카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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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누가, 난 투보 뭐 먹는 줄 알았어. 그래서 투보야, 너 뭐 먹어? 이랬더니, 아니? 그래서 <laughs> 지금 뭐 김치 씹는 소리 난다 그랬다? <laughs> 걔가 고추 긁는 소리를. <laughs> 고추 긁는 소리라고. 카삭, 카삭, 이게. <laughs> 나 김치 씹는 소리인 줄 알았거든? <laughs> 근데 김치 씹는 소리 나는데 이게 고추 소리, 고추 소리라고 그러더라고. 나 너무 충격 먹었어. 아니, 진시, 진짜 진지하게 나는.
오늘부터 김치 안 먹습니다.
아, 아,
쉬워.
김치의 깊은 맛이, 아삭한 김치가 풍악을 울려댄다.
아! 이 소리예요, 이 소리!
톡 쏘는 맛이.
귀여워. 아니, <laughs> 아, 의자 소리야. 방구 소리 아니라고. 아, 의자 소리야. 아, 의자 소리야, 의자 소리. 아, 또 시작이야, 또? 그만해, 얘들아. 얘들아, 이 정도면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니? 정말.
아, 아 이건 좀.
아니, 정말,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니? 의자 소리야! <laughs> 어스키, 남아있는 털도 다 밀어줘? 가만 안 둔다. 어스키 남아있는 털도 다 밀어버려? 내가? 의자 소리, 의자 이렇게, 이렇게 끄는 소리였어요. 의자 끄는 소리. 진짜. 방구 낀 거 아니에요.
뭐야 오늘도야.
내가, 씨발. 그래, 믿어줘. 좀, 이젠 믿어, 믿어줄 때도 되지 않았니? 컴퓨터 의자는 바퀴가 있는데, 그 발받침 의자가 있어요, 또.
무게로 카노코짱.
제가 가만히, 가만히 있는 성격이 못 돼가지고, 그 발받침대가 필요, 발받침대가 의자가 있어야 돼요. 그, 그 의자를 좀 이제 내 쪽으로 끌다가 방구소리가 났어요. 왜요? 하. 그렇다고 키보드를 던지지 않잖아요. 에? 아, 저 그렇게 성격 더럽지 않아요, 님들? <laughs>
왜 이것만큼은 진실되지 못한 거야?
너네들이야말로 진짜 진실을 뭐야, 이 새끼야! 방구 인정을 하라는 게 아니고, 이 새끼들 봐봐봐봐. 아주 개새끼들이네.
너 근데 왜 오늘 방송 언제 하냐? 왜 오늘 웬일로 낮방송 안 해?
그것은 머리가 아프기 때문이지.
왜 아픈데?
오늘 꿈에 너가 나왔어.
아, 이 새끼 또 지랄이네.
와우.
이 새끼 또 뭘까, 씨발.
아!
오늘 꿈에 너가 나왔어. 너가 메인이었어.
아, 넌 왜, 아, 넌 왜 이절이야, 이 개새끼야.
놀러 갔는데 너가 메인이었어. 우리 단둘이 놀러 갔어.
아, 아, 하지마, 씨.
난 다른 사람은 없었어.
아, 하지마.
어, 근데, <laughs> 근데 나 오늘 꿈에 내 김진우 방송을 켜놓고 자서 그런지 김진우도 나오고 김수지도 나왔어.
어. 아, 씨발, 하지마, 제발, 너도.
아니, 아니, 그 진짜로 누구누구 나왔지?
아, 하지마, 너도.
잠깐만, 나 생각 좀 해볼게.
이거 삼절이야!
너 꿈, 너 꿈에 나온 사람이 세 명이야?
아니, 아까 와가지고 누가 한 명 이미 꿈에 나왔다고, 나 꿈에 나왔다고 해가지고 한 번, 한 번 하고 가고, 그 다음에 재현이가 와가지고 그 소리, 그 소리 하고 있었고, 지금 이게 삼절이야.
하지만 사실인 걸 진우야. 내가 지어낸 건 아니야.
하지마.
저도입니다.
진우님 어.
진우야,
어?
나 오늘 머리가 너무 아파.
왜? 머리 있어?
나, 진우야, 나 머리가 너무 아파.
있어?
<laughs> 머리가 너무 아파, 진우야.
어, 어쩌, 어쩌라고.
오늘 너가 꿈에서 나왔기 때문이야.
아, 또, 씨.
아, 사절제야, 이거 지금. 애국가 완창이야, 여기.
이러고 사라져야지 이제.